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3장 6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 앞서 나아가니라. 여리고 정복할 때 언약궤를 메고 여리고를 정복, 요단을 가르고 여리고를 정복하는 그 핵심 내용입니다. 언약궤를 따라서 한 번도 안 들어가 보고 한 번도 안 살아본, 한 번도 구경하지 못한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그걸 정복하고 언약 성취를 이룰 능력을 시행하는 그러한 방법이에요. 유일한 방법. 이 비밀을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을 이룰 수 있는가? 우리 주님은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왕에 의한 미래입니다. 알지 못하지만 그 약속을 믿고 그 살아보지 않았지만 그 약속을 미래를 미리 보고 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언약의 백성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왕에 의한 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응답과 전략이 귀한 자의 삶의 능력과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리스도 여호와 하나님, 그 왕이 여호와가 참 왕이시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은 언약이고 그 언약은 바로 어명입니다. 왜 왕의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언약이라고 얘기하느냐? 바로 예레미야 33장 1절 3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서 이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한 여호와. 말씀을 미리 주시고 말씀대로 일하시고 말씀대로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그러니까 인류와 우주의 모든 이 질서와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운영하시는 분이야만이 왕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그러니까 바로 왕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은 왕의 어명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그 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신대요. 아, 얼마나 우리 주님은 미쁘신 하나님이십니까? 완전히 신뢰되는, 능력도 없는 왕이, 능력도 없는 권세자들이, 세상 가짜들이 인생들을 농락하는, 그러면 결국은 스스로 자멸하는, 스스로 공멸하는 그러한 경우를 너무 많이 봅니다. 그러나 참 왕을 만나버리면 반드시 그 말씀대로 계획은 성취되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왕의 진짜 그리스도의 언약에 붙잡혀버리면 하나님 백성들은 무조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에 의한, 왕의 말씀에 의한, 왕의 계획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그게 바로 그 거룩한 백성, 성도라고 그래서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인생은 살아와 봤지만, 2021년을 살아와 봤지만 2022년 임인년은 아직 안 살아봤잖아요. 이제 시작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갈 인생은 왕에 의한 말씀대 살아온 인생은 내 마음대로 살았다도, 그냥 왕의 예수 믿고 살아도 그냥 나름대로 형편과 여건에 의지하여 살았다면, 앞으로 살아갈 인생은 왕에 의한, 네, 왕의 말씀에 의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 살아보는 것 어떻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완전한 해답을 얻고 정말로 왕에 의한, 왕의 말씀에 의한, 왕의 계획에 의한, 왕의 부르심의 소원에 의한 인생을 새로 시작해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왜냐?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은 부름받았고 재창조됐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서 5장 17절, 이전 것은 지나가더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옛 것이 아닌 가짜 왕 사탄의 노예가 되어서 인본주의 불신앙을 살았던 것이 아닌 진짜 왕, 새로운 정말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말씀대로 일하시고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신 진짜 왕에 의해서 우리 인생은 그 영광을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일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게 임인년 새해 정말로 처음으로 가는 길이지만 반드시 되어져야 될 미래를 보고 가는 확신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고 여러분의 삶에 증거가 되고 능력이 되는 아름다운 새로운 출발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런 얘기가 있죠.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우리 주님의 방법이 뭡니까? 왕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를 응답하신 이유, 함께 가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사도신경 보면 이런 얘기했죠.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하나님이 세우신 공교회가 뭐냐? 바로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그러잖아요. 성도의 교통, 교제. 이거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한 사람도 필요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가는 그리스도의 지체로, 엄지손가락이 잘생겼다고 새끼손가락을 무시하면, 새끼손가락을 잘라버리면요, 그러면 불구가 되는 것입니다. 새끼손가락이 있어야 엄지손가락이 엄지가 되는 것이고, 맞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지체로서 합력하여 하나님의 왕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 그래야 우리 발 앞에서 흑암 저주의 세력이 꺾이는 복음 실현으로 사랑하고 우애하고 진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미래를 정말 믿어진다면 왕께 경배하는 신앙 회복하고 그 비밀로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주신 사명으로 응답으로 달란트로 우리가 합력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시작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복되고 능력 있는 삶의 새로운 새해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주신 축복이 귀한 일의 삶의 능력이 되고 간증이 되고 증거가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